와우.
힘드네. 아이고.
야, 엠지 애플
쇼핑. 여의도에 있는 백화점에 제가 좀 살 게 있어가지고 갔습니다. 서울의 트렌드를 알려면 거기서 더현대 백화점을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응, 그래야지.
더 현대를 가야지.
그래야지. 그것이 트렌드지.
서울에 처음에 와서 이제 저도 옷을 사고 싶었어요. 이제 또 서울 사람들은 또 옷을 어디서 사- 사나. 처음에 막 쳐봤을 때 더현대 백화점이 요즘 핫하다.
핫하지.
이제 제가 옷을 좀 사려고 거기를 갔었죠. 저는 약간 산다면 뭐 지하상가나 뭐 그런 데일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막상 가서 보니까 유행하는 브랜드들도 많고 멋있는 사람들도 많고 분수대도 있고 제가 딱 생각하는 딱 서울 사람들 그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
음, 최고지.
왜냐면 이제 목포가 백화점이었거든.
어? 백화점이 없었나?
광주 나가야 됩니다.
광주 와서
광주. 네.
어, 백화점이 좀 신기하긴 해. 또. 아, 복잡스럽지.
아, 브랜드 어려운 거 많지.
어.
아니, 당당하게 해도 돼.
어. 아, 명품샵 이런 데 그냥 들어가봐.
그래, 그래. 눈치 볼 필요 없어. 너가 박지현인데.
아니, 차 보고 다 입어보고 해도 돼.
그래. 입어봐도 돈 안 받아.
그럼.
지금 내가 봤을 때는 건물이 주는 그 기운에 조금 눌린 게 있어요, 지금.
그래, 그.
그래서 저는 처음에 연습생 때 할머니 모시고 육삼 빌딩 가보고 싶어가지고 내가 먼저 가보고 할머니 데려갔어요.
음. 리허설 했네.
아.
야, 쫄면 안 돼. 그냥 가가지고 세게 나가.
기세야, 기세. 기세로 가야지.
그렇지, 지현아, 좋아.
안녕하세요.
셔츠 같은 거 하나 해요.
밝은 게 잘 어울릴 것 같아.
좀 짧고 큰 거 있어요?
기장이 좀 넓은 애들은 다 기장이 길어요.
그래요? 이 사이즈가 뭐예요, 이게?
보시는 게 스몰 사이즈 여성용.
하나. 어? 여성용? 어?
원피스.
설마 오늘 공개하나요?
제발. 제발.
제발 한번 보고 싶다. 진짜 여자친구가 주는 거를.
없어, 없어.
십 년 내내 한 명도 없었지.
진짜로.
기대도 안 해.
아예 기대가 안 돼.
어.
아니,
뭘 수줍이야, 뭘 수줍이야.
난 저 하트 곰팡이로 보여.
저희 형수님, 저희 형수님이 최근에 출산을 했어요.
형수님.
어.
형수가 이번에 너무 고생한 걸 아니까 제가 형수한테 좀 선물을 좀 해주고 싶었어요.
네, 친형 같은 사촌 형이 있습니다.
아, 엄청 친하구나. 조카 태어나면 조카 선물을 많이 사는데.
고생한 산모 선물해주는 거 진짜 너무 따뜻하다.
너무 좋은 것 같아.
좀 좋은 선물을.
아주 자유롭네.
여보세요.
어이 어이.
형.
어.
수민이 나 키 몇이냐?
백오십팔, 백오십구 정도.
아.
아, 그래? 몸무게는?
지금?
어.
한 육십육, 칠?
아, 잠깐만요. 너무 앞자리가 너무 공개돼 버렸는데.
어, 애기 낳고 아직 몸무게가 안 돌아왔어.
아, 그래.
음.
어, 알았어. 네.
어, 이거 좋네, 이런 거, 이런 거. 어, 이거 저, 어, 끈, 끈 조절되고. 어, 딱 좋네요.
네, 엑스라지도 나와요?
아, 엑스라지 안 돼.
그 참 엑스라지라니 사람.
아, 그 큰 게 편할 것 같아서.
아니, 마음은 뭐 그렇,
아, 마음은
아, 알겠는데 내가 생각한 사이즈보다 조금 더 작게 주는 게 맞아.
이해하지.
어.
그게 맞아.
아, 그래.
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모자라든지 머플러 이렇게 좋지.
어, 맞아, 맞아.
진짜로.
그 여자들 선물할 때 그래서 나는 손바닥만한 거 사가거든. 얼굴도 안 들어갈 것 같은 거 있지. 요만한 거, 탑 같은 거.
아, 그래.